이거는 괜찮은 것 같고. 그리고 이제 난 여기도 높.
여기
따둘 따둘 원 따리.
아직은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며 가을을 재촉하던 비가 내리던 지난 9월.
테너 2를 제가 하고 테너 1을 정현이. 앞부분 정연아 정연아 이것도
강남의 한 스튜디오에 애국창가 2번 애국가를 다시 부르기 위해 4명의 청년들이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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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강산을 딱 바라라.
모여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
라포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라포엠이구나. 저는 라미란입니다. 잘 부탁해요. <laughs>
그래서 앞에 두 박 디, 둘, 다, 둘, 원, 따라.
둘, 숨 쉬고. 아, 둘, 아, 여기 나을 것 같아.
그렇게 바꿔서, 그쵸. 피아노맨.
스튜디오에서도 연습에 연습, 숨소리까지도 맞추는데요.
가사가 한자만
여기 쉬어요.
솔을 한 번 더 치는 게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내려.
아,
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, 다시 할게요. 한 번만 다시.
도전합시다. 얘가, 네네.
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제가 이게 좀 더 여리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약간 계속 하시네. 이거 한 번만 할게요.
아, 보는 저는 속이 터져요. 오늘 안에 애국가 완성되는 거 맞아요? 아니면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 라포엠 피처링 라미란은 어떻습니까? 저 걸그룹 맏언니 출신인 거 아시죠? <laughs> 전직 치타 여사로 전국 노래자랑 예심도 받고 엄정화 언니랑 듀엣으로 오디션도 본 사람이에요. 게다가 저 덕혜옹주의 최상궁 복순입니다. 옛날 노래에 강해요. <laughs>
제가 못 부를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어렵다. 잠깐만요. 잠깐만.
됐어요.
이거 사용할 이거 쓰면 돼.
됐어요. 이거 쓸 거예요. 이거 쓸게요. 네, 이거 쓸게요.
이제 그 뒤에 또 나왔는데.
동반구 아주에 우리 대한은 일면은 육지요 삼면수로다. 화려한 강산이 8만 여방리 분명한 반도형 그려냈도다. 불안고
와, 아까 그분들 맞아요? <laughs> 이거 뭐야, 음 안 올라간다고 엄살 부리더니. 우리 라포엠 정말 참 잘했어요. 이건 특급 칭찬입니다.
이게 진짜 그 과거에 써진 음계인가?
제가 부르면서도 막 등이랑 막 땀이 너무 많이 날 정도로 오랜만에 겪어보는 이런 큰 에너지였어요.
제가 이렇게 국제 콩쿠르를 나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올라가면 태극기가 항상 뒤에 있어요. 그분들도 아마 태극기와 이런 애국가를 생각하셨을 때 더 해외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시지 않을까.
우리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, 이 노래를 많이 들으셔가지고 이 노래가 정말 잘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